몬스터를 엑시즈 소환! 나오너라 No.40 기믹 퍼핏-헤븐즈 스트링스! 헤븐즈 스트링스의 효과 발동! 멜로디 오브 메이햄! 배틀! 해치워라 헤븐즈 스트링스! 헤븐즈 블레이드! 으아! 난 이걸로 turn end다. 그래, 아주 좋아. 막다른 골목으로 몰렸구나.
내 진심은 지금부터다. 내 턴이다. Draw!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.
봐라! 이게 신만이 조종할 수 있는 운명의 실이다! String 카운터가 놓여있는 몬스터를 전부 쳐부순다! 그리고 파괴한 몬스터의 수에 걸맞는 데미지를 상대 플레이어에게 주지.
위험한데.